먼저 팬에다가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부어주세요. 저는 오늘 참기름을 이 정도 하고, 그 다음에 무를 같이 넣어 놓으세요. 데피지 말고, 발연점이 그렇게 높은 게 아니라 참기름은 그러니까 같이 넣어서 볶아주세요. 이렇게 한번 기름 코팅 되면 여기에 국간장 쪼르륵 넣으세요. 국간장 쪼르륵 넣고 무에 간이 좀 벨 수 있게 이렇게 넣으시면은 이따가 된장 풀어서 할 때 정말 간이 그렇게 많이 필요치 않아요. 그러니까는 무에다가 양념을 해서 볶아주세요.